또와 안녕하세요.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미남 또박입니다. 로봇하면 또박이, 로또 아버지 왔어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기분이 너무 좋으실 겁니다. 어, 또박이 잘 따라오니까 어때요? 자연스럽게 그냥 로또 맞는 거잖아. 자, 최근 들어서 시장이 더욱더 이제 가속화되는 성장 구간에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시장에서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 삼천팔백십 포인트까지 찍어주면서 단 한 번도 올라보지 못했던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죠. 자, 지금 이제 마찬가지로 코스닥 지수 또한 밑에서부터 키 맞추기를 들어가기 위해 열심히 고군분투해주고 있습니다. 그 코스닥 지수를 열심히 견인해주고 있는 섹터가 바로 누가 뭐라 해도 로봇 섹터가 되겠죠. 오늘 시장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로봇 섹터 죄다 그냥 불기둥을 뿜어내주고 있습니다. 휴림로봇 상한가, 로보로보 마찬가지로 상한가 근처까지 왔죠. 유진로봇, 제닉스 로보틱스, 또박이 영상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안 들고 있을 수가 없던 종목이었어요. 로또 지대로 맞으셨지. 자, 제가 로봇 관련주 중에서 모르고 있는 기업이 없다 그랬어요. 작년 연말 올해 일월 달부터 막 이렇게 변동성 주면서 여러분들 무서워하실 때 제가 뭐라 그랬어? 급락 조정은 앞으로 더 크게 가기 위한 발판일 뿐이다. 로봇 관련주들 흐름 한번 살펴보고 대장주들부터 이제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으니 그런 기업들부터 차례대로 골라 담아보자. 자, 이때 영상을 못 보셨던 분들도 뭐 상관없다 그랬어요. 평단가 자체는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제가 제발 여러분들께 간곡하게 부탁을 드렸지. 대장주를 놓치셨더라도 후발주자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자, 요 영상들 언제 거였어요? 사 일 전이었고 일 일 전, 일요일에도 영상을 또 찍어드렸습니다. 먼저 사 일 전 영상 볼까요? 이제 오 일 전이네. 시월 십오일자 영상 팔천오백 분 가까이가 시청을 해주셨습니다. 이때 영상에서 또박이가 짚어드렸던 핵심 포인트가 있었어요. 짧으니까 한번 들어보죠. 자, 봐봐요. 이런 친구는 지금 사도 돼. 자, 얘 누구예요? 휴림 로봇입니다. 휴림 로봇. 잘 기억하세요. 지금 얼마인지. 십칠 퍼센트 가까이 폭등이 나와서 휴림 로봇이 사천이백구십 원이야. 사천이백구십 원. 제가 이틀 전 영상에서도 하이젠알앤엠이 십칠 퍼센트 폭등이 나왔지만 높은 게 아니다. 그게 작아 보일 정도로 폭등 고속 상승 구간이 나올 것이다. 어떻게? 두두두 빵빵빵. 자, 요 친구도 이 추세만 잘 따라가면 돼요. 봐봐요. 고점끼리 연결을 짓고 그리고 이 저점끼리 연결을 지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모습이 나와요? 파동이 컸다가 상단에 맞으면 떨구고 저점 다음에는 올라가고 결국에 오늘 지금 어떻게 됐어? 십칠 퍼센트 폭등 나와주면서 처음으로 관통을 하기 시작했어요. 빼꼼 출연했잖아. 거래량이 없었나? 아니, 오늘 하루 종일 거래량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도 실시간으로 체결창에 계속 들어오고 있다고. 봐봐. 순매수 들어오는 거 봐봐요.
여기 보시면 딱 보일 거야. 어? 순매수 계속 들어오지? 실시간으로. 아이구야, 오천 주식 계속 들어와. 자, 이거는 지금 높아 보이는 게 아니라 고점이 아니라 스타트야, 스타트. 이것도 이틀 전에 하이젠알앤엠 마냥 기준봉으로 작용이 될 거예요. 별표 백만 개야, 별표 백만 개. 자, 그러면서 제가 공부방에서도 사천팔십 원에 땅땅 무료 추천주 외쳐드렸던 것까지 박제를 다 해드렸어요. 얼마나 자신이 있으면 이런 것까지 다 노, 여러분들께 노출을 시킬까. 자, 그러고 나서 어제의 영상까지 시청하셨던 분들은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요 영상도 오천삼백 분 이상이 시청을 해주셨죠. 그때 이후로 휴림 로봇의 주가 자체가 조금 움직였기 때문에 거기에서 또 한 번의 포인트를 제가 바로 직전 날이었죠. 어제 잡아드렸단 말이야. 들어보죠. 보셨죠? 자, 요 기업이 차트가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됐습니까? 저점끼리 연결을 짓고 그리고 고점끼리 연결을 지었을 때 결국에 제가 찍어드렸던 시월 십오일자가 바로 요 캔들이었어요. 장대 양봉 보이시죠? 그 다음날 갭이 떠서 바-, 주가 자체가 시작을 했다 보니까 이 갭을 메꾸는 작업이 있었고, 그 바로 다음 날이었던 요번 주 금요일날 시월 십칠일 날 어떻게 됐어요? 음, 장중에 장대 양봉까지 나왔어요. 장중에 몇 프로 올랐나? 십육 퍼센트 급등 구간이 나왔죠. 이러면서 이거를 뚫어낸 타이밍에서도 분봉상으로는 흔들기가 있기 마련이겠지만 결국에는 어때요? 추세 자체가 스타트가 된 거야. 그러니까 요번 주 금요일날 급등 나왔다가 십 퍼센트 정도로 종가 마감을 해줬지만 이거는 다음 주 개장하고 나서 쭉쭉 갑자기 장대 양봉이 또 나올 수 있는 상황이 굉장히 확률 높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포인트지. 자, 어제도 제가 요렇게 포인트를 잡아드렸던 휴림로봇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구 점 팔육 퍼센트의 상한가 안착했어요. 이야, 이거는 진짜 소름 아니야? 어? <laughs> 또 야호! 한 번씩 댓글 달아주시고, 이제 그 다음은 또 우리가 어떤 종목을 주목해야 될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정답지를 또 얻어가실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패턴을 우리가 같이 공부해보면서 다음 대어가 어떤 것들이 남아있을까, 이런 것들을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들 시야가 굉장히 넓어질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요. 벌써 또박이 따라오시는 분들이 이십만 명이 넘는단 말이야. 어, 제가 아무 종목이나 드릴 수가 없잖아. 이렇게 상한가 폭등 나올 수 있는 종목 딱딱 집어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려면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야겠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어, 이 따봉 표시 좋아요 있습니다. 어, 일 초면 되니까 꼭 눌러주세요. 근데 여러분들 있잖아요. 제가 영상에서 아무리 정답지를 말씀드려도 아, 또박이님이 그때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언제 매수해야 될지 몰라서 못 샀어요. 너무 속상합니다. 어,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도 속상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제가 뭐 속보 올려드리는 건 당연하고 매수매도 대응까지 우리 함께 실시간으로 해봅시다. 그래가지고 우리 공부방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제가 링크 하나 달아놨거든요. 채널 맨 위쪽에 있습니다. 요거 클릭만 하시면은 일 초 만에 들어와 계실 수 있어요. 어디로? 어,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곧바로 들어오실 수 있단 말이야. 어, 제가 <laughs> 계속 말씀드렸잖아. 로봇 끝났다고, 반도체 끝났다고, 전력설비 끝났다고. 아, 안 끝났다니까. 여러분들 생각해봐봐요. 슈퍼사이클이 괜히 슈퍼사이클이 아니에요. 추세 한번 타잖아요. 지금 국내 증시, 특히나 코스피 지수가 쭉쭉쭉쭉 올라가기만 하는 것처럼 이 추세라는 건요, 굉장히 강력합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시장에 돈이 물밀듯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그 돈들이 다 어디로 흘러 들어갈까? 그거를 미리 우리가 알아보고서 정조준을 해놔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 시장의 주도 섹터는 여전히 로봇, 반도체, 전력설비라고. 시월 십육일 날도 또 말씀드렸지. 그리고 우리가 지난달, 이 이번 달에 이제 사놨던 거 하나둘씩 수익을 챙겨오는 단계인 거예요. 뭐 대장격은 많이들 드셨을 거고, 유진 로봇, 뭐 로보스타, 휴림 로봇, 지금 공부방 들어와 계시는 이만 이천오백 분 다들 들고 계시죠? 이거 못 먹었으면 바보야. 어, 제가 추천 다 드렸잖아. 유진 로봇도 오늘 어떻게 됐어요? 미친 폭등 구간이 나왔어요. <laughs> 근데 이 친구도 과연 여기서 끝일까? 아니, 저점을 올려나가는 상황, 그리고 이 매물대를 뚫어내는 기준봉이 서줬을 뿐입니다. 결국에는 전고점을 터치하러 이제 차트를 만들어 나가기 시작하겠죠. 순식간에 장대양봉 한 방으로 끝낼 수도 있고. 자, 지금 시장에서 돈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기다려줘요. 좋은 매수 타이밍 잘 안 준단 말이야. 근데 아직까지도 멍 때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면 정말 이 불장 다 놓칩니다. 순식간에 코스피 사천 찍을 거고 진짜 오천 찍으러 갈 거예요. 그때 동안 여러분들 수익 안 나잖아요? 아이구야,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아요. 나 분명히 또 말씀드리고 있어. 뭐 휴림 로봇이야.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고, 로보로보 요 친구도 후발주자 중 하나다 하면서 칠천백 원에 또 추천드렸잖아. 어? 오늘 얘도 아까 뭐였어요? 거의 상한가 가까운 폭등 구간이 나왔죠. 휴림 로봇이랑 똑같은 패턴으로 가잖아. 우리 이 패턴 공부했잖아요. 뭐야? 이 평행 라인 속에서 세력들은 지속적으로 물량을 늘려나간다. 즉 매집이 이 일정 구간 내에서만 이루어졌고 결국에는 이거를 뚫었다는 건 뭐예요? 그만큼 세력들의 매집세뿐만 아니라 이제는 개인들의 매수세까지 더해지면서 폭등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거 얘도 지금 이거를 뚫어내는 장대양봉 하나 나왔을 뿐이에요. 근데 이게 여기서 끝날 거라고? 아이고야, 장난 똥 때리는 소리입니다. 이런 거를 뚫기 직전에 칠천백 원이면 여기잖아요. 그죠? 어? 칠천백 원 봐봐. 여기잖아, 여기. 칠천백 원 매물대. 이런 거 먹자는 건데 어렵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 제발 흘려듣지 마세요. 오케이? 이해되셨죠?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 참, 아까 전에 링크가 종종 안 되신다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뭐 어차피 무료 공부방이다 보니까 제가 제 개인 번호까지 오픈해놨습니다.
여기 제 번호 있죠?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육만 적어서 저한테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어, 그럼 뭐 제가 장중에 휴림로봇 추천드린 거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실시간 수급을 보고서 세력들하고 우리가 함께 움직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예요. 음? 생각해봐봐요. 이미 급등 나오고서 이거 간다 간다 뿅 간다 이러는 거 누가 못해. 지나가는 초등학생도 다 안단 말이야. 근데 제가 그런 적 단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단순히 조회수만을 위한 영상을 제가 찍은 적이 있어요? 없어. 아무리 올랐더라도 제가 보는 저항 라인에 도달했으면 저는 그런 거 영상 안 찍습니다. 오히려 조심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는 건 있었어도 음? 제발 여러분들이 수익 잘 냈으면 좋겠단 말이야. 음? 그런 알고리즘에 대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교육드리는 공간이니까 어, 절대로 제가 먼저 연락 안 드려요. 여러분들이 신청하셔서 지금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되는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이거예요. 제가 시월 십육일자로도 말씀드렸었던 내용인데 로봇 섹터라도 개별 기업별로 그리고 주가 위치에 따라서 투자 매력도가 다른 상황이 됐다. 그게 왜 그래요? 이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간 대장주들이 많기 때문에 얘네는 이제 뭐야? 보유자의 영역으로 냅두는 거예요. 나머지 물량을 들고 가는 거지. 일부 물량은 우리가 비중을 덜어내는 전략으로 가면서 음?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원익홀딩스 이런 친구들 봐봐. 어? 이미 몇백 퍼센트가 올랐음에도 그냥 남아있는 물량이 있을 뿐인데 오, 갑자기 막 슈팅이 나오면서 오늘도 이십 퍼센트를 또 올랐어요. 굉장히 기분 좋은 상황이 펼쳐졌다는 거죠. 복리가 여기에서 쌓여가는 거야. 그러면서 일부 물량을 줄여놨던 걸 토대로 해서 다음 씨앗을 뿌리는 게 핵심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알아봅시다. 밑에 구간에서 지금 열심히 차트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친구가 누굴까? 자, 일단은 뭐 투자 경고 종목이라던가 투자 주의가 이미 붙어있는 종목들은 제가 제외를 시켰습니다. 왜냐? 수급적으로 이제 들어오는데 한계점이 좀 있을 거거든요. 레버리지를 못 쓰잖아. 음? 뭐 미수라던가 신용으로 사는 물량 자체가 이렇게 제도적으로 제한이 걸려 있다 보니까 이런 친구들 말고 밑에서 준비하고 있는 친구 한번 보자고. 자, 일단 저는 지금 상황에서 가장 고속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 음? 이 종목이 한라캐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음? 또 지금 상황에서 요 종목 말씀드리면은 야, 뭐 급등 나오는 거 말 안 한다며 어, 요러실 수 있어. 왜? 오늘 장에서 십구 퍼센트 추가적인 폭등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요. 지금 이제 오늘자로 만 삼천오백구십 원까지 찍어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심은 이거예요. 시가총액이 아직까지도 사천칠백억 원이라는 거. 싸도 너무 쌉니다. 마찬가지로 현대차 그룹의 핵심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이제 별표 백만 개짜리 재료인데 지금 차트상으로도 그래요. 추세 깨트리지 않았고 저점을 올려나가는 상황 속에서 뭐야, 응? 뭐야 여러분들 봐봐요. 이 평행 라인을 이제서 뚫어나가고 있다고. 제가 여기에 해당하는 포인트를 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시월 십삼일자였지. 이것도 정확하게 일주일 전 영상이었네요. 사천팔백 분이 시청을 해주셨던 영상이었는데, 자, 제가 이때 이 말씀을 드렸어. 어? 봐봐요. 어, 요때 제가 시간까지 딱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 십일 분 오 초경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 나 분명히 박제해 놓을 거야, 여러분들. <laughs> 자, 이 기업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고요. 한라캐스트. 요 친구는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꼭 담아놓으시면 좋, 어, 좋을 것 같아. 지금 얼마나 흥분했으면 제가 말도 꼬이고 있어요. 한라캐스트 땅땅이야 진짜. 자, 최근에 우리가 같이 공부했었던 그 패턴하고 똑같습니다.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기업 중 하나죠. 상장 당시에 찍어놨던 요 고점 매물대가 딱 여기입니다. 얼마 구간이에요? 칠천오백 원 선에서 그리고 팔천 원 선까지는 이 윗꼬리 매물대라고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역사적 신고가를 구천사백 원대에서 한번 찍어주긴 했지만 거래량 없이 조정을 일부러 줬어요. 그죠? 살짝 쉬어갔다는 거야. 하지만 세력들이 들어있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언제라 그랬어요. 어, 맞아요. 이렇게 힘이 약해서 밀리고 있는 와중에 이거를 급격하게 추세를 바꿔내주는 힘을 우리는 아, 세력들이 제대로 받쳐주고 있구나 라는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지금 실시간으로 뭐 많이 오르지도 않았어요. 막 급등 나와서 그러는 게 아니야. 봐봐요. 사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게 높아 보여서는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어? 여러분들 꼭 수익 잘 내셔야 돼요. 자, 이때 주가가 얼마였죠? 팔천팔백육십 원이었어요. 이게 절대 절대 높아 보여서는 안 된다. 꼭 담아서 수익 내셔라 제발. 어? 부탁드리고 강조드렸던 기업입니다. 야, 지금 얼마라고요? 만 삼천오백구십 원을 찍었다고. 팔천팔백육십 원이면 어디였어? <laughs> 야, 오늘까지 오십사 퍼센트 폭등 구간이 나왔어요. 눈이 어두어두 보이셔야 돼. 여러분들 맛있게 드셨어? 근데 얘도 뭐예요? 휴림 로봇과 마찬가지로 여기가 추세 고속 상승 구간에 있어서 출발점이다. 시작점이다 이거야. 음? 자, 이제 시작이야. 어, 시작점이라고. 여기부터 어떻게 돼요? 두두두 빵빵빵 날아갈 수가 있는 구간이야. 휴림 로봇과 마찬가지로 갑자기 상한가봉이 이 자리에서도 서줄 수가 있어요. 그치? 우리가 공부했던 패턴에 따르면은 지금까지 제가 시작점이라고 말씀드렸던 기업들 다 어떻게 됐나? 아니, 대장주들 한번 봐봐요. 로보티즈 어땠어? 응? 로보티즈 어땠냐고. 이 평행 추세를 딱 뚫어내니까 어때요?
응? 이 자리가 십일만 원이었어. 근데 얼마까지 올랐어요? 이십일만 팔천오백 원. 두 배 올랐어요. 순식간에. 어? 원익홀딩스 안 그랬나? 아이구야, 얘는 더 심했죠? 자, 봅시다. 팩트만 한번 보자고요. 저점이 올라가고 있었어요. 고점은 여기에서 끊겼네. 어, 이거를 뚫어내는 요 시점 얼마였어? 칠천오백 원이었다고. 이때부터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을 찍었어요. 그럼 도대체가 몇 배가 오른 거야? 어? 거의 한 삼 점 오 배 가까이가 올랐죠. 이건 먹자 그랬잖아, 이때부터. 아니, 제가 말씀 안 드렸어요? 팔월 이십오일이었잖아. 여기 봐봐요. 이거 뚫어내는 시점이 언제였어? 팔월 말이었잖아. 이게 바로 핵심 맥점이었다는 거야. 육천사백이십 원이었네. 아이구야, 정말로 진짜. 어? 얼마나 더 해드릴까요? 또 야오 외치면서 잘 따라오시라는 거야. 응? 그 순간순간에 매수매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들어와 계시라는 거야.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여기 들어와 계신 이 많은 분들이 심심해서 들어와 계실까? 아니지. 단순히 추천받으려고 들어와 계실까? 뭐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 근데 나는 그런 거 원하지 않아요. 그냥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습니다. 진짜 시장에는요. 각 섹터마다 그리고 각 종목들마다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차트를 움직여내는가, 그리고 재료를 어떤 타이밍에 터트리는가, 그런 것들이 다 상이하다는 거예요. 다 다르다는 거지. 그런 것들을 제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지금 이제 마지막 총대장이 아직 어, 신고가를 뚫지 않았어요. 그 총대장이 누굴까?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왜 총대장이에요? 삼성하고 묶여있잖아. 그 무엇보다도 단순히 관련주로만 묶여있는 게 아니라 삼성에서 지분 투자를 실제로 감행했던 기업이기 때문에 대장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이제 자회사 편입까지 되지. 이제 곧 있으면 뭐야, 사명 변경 소식까지도 나올 거라고. 삼성 로보틱스로. 원래 작년에 하기로 했었는데 이게 좀 지연이 됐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추가적인 콜옵션 발동으로 지분을 더 올려내는 그런 이제 계약 조건이 있었어요. 이것도 아직 안 나왔어. 자, 삼성전자에서 직접 이렇게 지분을 점점 늘려나간다? 그러면 시장에서 유통되는 주식수 자체가 뭐예요? 줄어든다는 거야. 그런 거를 우리는 뭐라 그래요? 품절주다라고 하지. 품절주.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얘는 어 지금 차트가 너무 좋죠. 바닥은 이미 다 젖었어. 여기는 바닥 확정이야. 땅! 땅! 여기는 이제 우리가 자신 있게 바닥 구간으로 봐야 되는 구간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제서 뚫어나가기 시작했지. 삼십오만 원입니다. 근데 전고점도 뚫지 않았지. 여기까지도 단기 트레이딩으로도 괜찮지. 어? 얘도 벌써 시가총액이 육 점 팔 조다 보니까 어느 정도 우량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큰 금액 들어가시는 분들은 요거 먹어도 달달할 거란 말이야. 어, 근데 절대 몰빵은 치지 마세요. 우리 먹을 거 너무 많아요, 시장에. 지금 얘 월봉이 어떻게 생겨 먹었는 줄 아세요?
삼성에서 지분 콜옵션 발동하고 아예 그냥 갭을 만들어냈어요. 이 갭은 앞으로 평생 동안 깨지지 않을 갭입니다. 음? 이만큼을 띄울 정도로 삼성의 지분 추가적인 매입, 그 재료는 너무나 컸기 때문이에요. 앞으로 이십만 원대는 못 봐. 음? 앞자리 이자는 못 볼 거라고. 근데 그런 와중에 어때요? 야, 여기서 이거를 뚫어내기 직전이야. 지금 월봉상으로. 그러면 요번 달 내지는 다음 달 중에 이거를 세워내는 장대 양봉이 무조건 출현해 줄 것이다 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어, 무조건은 없어요. 백 퍼센트는 없는데 제 시나리오에 의하면, 제가 봐왔던 패턴에 의하면 굉장히 큰 높은 확률로 이런 꽉 찬 장대 양봉이 서줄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뭐 나는 너무 작은 기업은 변동성 때문에 무서워요 하시는 분들은 레인보우로보틱스 계속 담아봐. 응? 그냥 계속 담아가는 거야, 기계적으로. 뭐 오늘 한 주, 내일 두 주 이런 식으로 담아놓으면은 결국에 이거 뚫고 고속상승 구간 왔을 때 결국에 큰 수익이 날 거라는 거야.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또 하나 우량주가 또 있죠. 누구야? 두산로보틱스. 요 친구도 지금 바닥권에서 빌빌기고 있어요. 요새 진짜 아이구야, 세력들이 자꾸 장난질을 치는 게 있어요. 어? 아침 일찍 여덟 시에 이제 대체거래소가 열리죠. 이때 뭐 한 주, 두 주씩 해가지고 차트를 그냥 망가뜨려 놓는 거야. 자, 이게 케이알엑스로만 이제 시세를 봤을 때는 차트가 굉장히 이뻐져요. 기준봉 들어왔죠. 그러고서 바닥을 지켜낸 뒤에 바닥을 올려나가기 시작했어요. 결국에는 요런 수렴 상황에서 빼꼼하고 출현하는 봉이 생기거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추세를 강하게 이어나간다. 그러면은 순식간에 장대양봉 빵빵 나와주면서 올라가거든. 응? 지금까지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랬죠. 야, 요런 바닥 구간에 있는 대장주 얘네가 제대로 터질 때까지 이 로봇 시세 끝나지 않을 수 있어요. 생각보다 길어질 수 있다는 거지. 응? 이런 식으로 대장주들의 흐름까지 보면서 우리가 가는 거예요. 자, 봐봐요. 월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최근에 이제 바닥을 다졌던 거는 월봉상에서의 아래 꼬리를 만들기 위함이었다. 그렇게 된다면, 음? 이 월봉을 이제 올려나가기 시작한다고 했을 때 전체적인 그림 자체가 어떻게 가겠어요? 오, 야, 뭐야, 여기까지 갈 수 있겠구나. 응? 몸통 기준으로 얼마까지야 지금 이거? 십일만 오천 원. 십일만 오천 원까지는 세력들이 올려낼 수 있겠구나. 비어있잖아. 일 차적으로 바닥은 어느 정도 다져준 것 같고. 그러니까 이 추세를 돌려내기 위한 이 거래량 실린 기준봉이 섰던 거고. 자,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시세가 분출이 된, 강하게 분출된 종목에서 찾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후발주자들, 이 타이밍을 먹으면서 대장주들의 다음 흐름을 체크하는 거야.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쭉 보유하고 계셔. 어, 대장주들은. 이제 로봇에서 어느 정도 전반적으로 돈이 빠져나가는 게 포착이 된다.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A라는 섹터를 정조준하기 위해서 이 흐름 돌아가는 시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 제가 다 말씀드리잖아, 공부방에서.
지난주에도 제가 강조드렸던 게 로봇은 앞으로 어차피 더 무궁무진한 분야다. 시월 십육일자. 뭐 많이 오른 기업들만 단기적으로 부담이 되는 구간일 뿐이지 조정받으면 또 갈 거다. 그치만 핵심 별표 백만 개. 아직 안 오른 로봇 기업들은 괜찮다. 또 기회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야, 오늘 개장하자마자 죄다 그냥 폭등이 나온 거야. 하루도 안 기다려주고. 자꾸 타이밍 잡으려고 하지 마요. 스스로. 응? 그냥 이 시장 흐름에 편승하는 거야. 어? 이 흐름 돌아갈 때 우리 꼭대기에서 매도 한번 같이 해보자고. 오케이? 이해되셨죠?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장은 항상 실시간으로 돌아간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료 공부방 들어와 계셔야겠죠? 또박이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저한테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뭐 문자조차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도 고정으로 달아놨어요. 요거 클릭만 하시면 일 초 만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쪽집게 마냥 딱 들고 오기 위해서 열심히 분석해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 안녕.